안녕하세요, 캐서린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나요? 어느새 올해도 한 해가 다 가고 벌써 십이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강화도 캐서린네 채널이 구독자 이천 명을 넘어서서 지금 이천사백 명이 되었는데요. 여러분께 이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작은 선물을 나눠드리고 싶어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지난 일 년 동안 가족들이 셀프로 만든 찜질방 영상과 그리고 삼 년 전에 입양된 우리 가을이, 그리고 지난 여름에 입양된 여름이, 그리고 이 주 전에 입양된 우리 겨울이가 여러분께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여러분께 표현을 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두 달 전에 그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고 여러분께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나라 농산물 중에는 어, 해외 품종들이 상당히 많다고 해요. 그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신품종들을 재배하시는 생산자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이 판로를 못 찾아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어, 연결을 해주는 그 이커머스 마켓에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우리나라 농산물들이 있어서 여러분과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 협찬을 받지 않고 직접 제가 구입을 해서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주 감귤은요, 어, 제주에서 생산되는 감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본 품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한라봉, 레드향, 천혜향 이것들이 다 일본 품종이래요. 그런데 이 감귤은 윈터프린스라는 신품종인데, 우리나라 감귤 연구소에서 직접 이제 개발해서 어, 출시된 신품종이에요. 제가 먹어봤는데 굉장히 그 청량하고 상큼한 맛에 그 껍질 까기도 너무 편하고 그 속껍질도 너무 얇아서 어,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나 먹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윈터프린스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고구마 스틱인데요. 우리나라 고구마도 일본 품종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냥 우리가 그동안 일본 품종인 거를 모르고 이제 먹었던 경우가 많았더라고요. 근데 이 품종은 소담미라고 우리나라에서 직접 개발된 우리나라 품종의 고구마인데요. 그 고구마로 만든 이제 스틱이에요. 이 제품은 고구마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아서 우리 가을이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강아지 간식으로 줘도 너무 좋고 겨울에 이제 부담 없이 간식으로 먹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 소담미 스틱 두 개하고 이 윈터프린스 하나, 그리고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사진을 모아서 포토카드를 만들었거든요. 요렇게 어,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네, 많은 분들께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 이번에는 이십 명만 추첨을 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그 이 이벤트에 응모하시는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이제 자세히 적어 놓을 건데, 요즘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 레알팜 마켓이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이 채널에 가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란에다가 구독 완료, 이벤트 신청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이십 명을 추첨을 해서 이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작은 선물이긴 하지만 여러분과 따뜻한 연말을 함께 보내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크리스마스와 이 십이월 연말 가족들과 모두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